가정법 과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백육십육 페이지입니다. 자, 가정법 과거는 기본적으로 줄거봅니다. 현재 사실의 반대입니다. 현재 사실의 반대, 실현 불가능한 것을 가정할 때 가정법 과거라는 말을 씁니다. 이렇게 현재 사실의 반대인데 왜 가정법 과거라는 명칭을 썼냐면, 자, 여기에 동그라미 쳐봅니다. 과거 동사, 동사의 과거형을 씁니다. 뒤에도 will, can, may의 뭐다? 과거를 씁니다. 과거. 그래서 전부 다 과거의 형태를 띈다고 해서 우리는 가정법 뭐라 붙인다? 과거라는 말을 쓴다. 하지만 무슨 사실 반대? 현재 사실의 반대. 별표치고. If my mom knew how to drive. 자, knew 동그라미입니다. knew 이렇게. 운전하는 방법을 내 엄마가 안다면, 이 말은 실제로 뭐다? 현재 사실 반대니까 실제로 운전하는 방법을 알지 못하지만 만약에 안다면 she could, 원래는 뭡니까? can이겠죠. 어, 나를 픽업할 수 없는데 운전할 수 있다면 나를 픽업할 수 있을 텐데, 뭐뭐 할 텐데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If I were you 돼 있습니다. 과거 동사. 내가 너라면, 내가 너가 아니지만 만약에 내가 너라면 I would, will의 과거죠. 그래서 the homeless, 집 없는 사람들을 도와줄 텐데. 됐습니까? 자, 그래서 또 특히 여기 비동사는 원래 am의 과거 was를 써야 하는데 가정법에서는 비동사는 were를 쓴다. 줄 꺼봅니다. 이렇게 단복수에 상관없이 가정법 과거에서는 were를 쓴다. 됐습니까? 자, 밑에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If he got up, 자, got 줄 꺼봅니다. got 이렇게. 뒤는 어디? 그죠? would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래서 그가 일찍 일어난다면, 실제로는 현재는 일찍 안 일어나겠지만 만약에 그 일찍 일어난다면 지각하지 않을 텐데, 실제로는 일찍 일어나지 못해서 지각하겠죠. 만약에 일찍 일어난다면 지각을 하지 않을 텐데. 현재 사실의 반대. 두 번째, if you were invisible. 자, were 동그라미. 뒤에는 어디? 그죠? would 동그라미. 어, 만약에 당신이 앞을 볼 수 없다면, 이 말은 실제로는 앞을 볼 수 있겠지요. You are 어, visible이겠지요. 근데 앞을 볼 수 없다면 what would you do? 당신은 무엇을 하겠는가? 됐습니까? 그래서 were, 그 다음에 would 가정법 과거 썼습니다. 자, 가정법 과거의 직설법 전환. 그래서 직설법을 한번 바꿔볼까 이 말입니다. 한번 볼까? If I had, 자, if I had 들어왔습니다. had 이렇게. 뒤에는 뭐다? would 이렇게. 가정법 동사의 과거 썼잖아요. 그죠? 그래서 충분한 시간이 있다면 언제? 가정법 과거는 무슨 사실의 반대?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현재로 한번 직설법 바꿔볼 수 있겠네요.
이 말은 충분한 시간이 있다면, 이 말 실제로 있다 없다? 없지만 만약에 있다면 내가 너를 방문할 텐데 실제로는 방문할 수가 없다는 뜻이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거 그대로 내려갑니다. 나머지 똑같고 동사만 그대로 바꿔줍니다. 나머지 똑같고 동사만 그대로 바꿔줍니다. 무슨 시제로? 그죠? 현재 시제로. 이해되겠습니까? 어, 가정법 과거는 이렇게 현재 시제로 그대로 바꾸면 됩니다. 반대기 때문에 이렇게 had는 not을 붙여주면 될 것이고 이렇게 이렇게 not을 붙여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어찌됐든 as I don't have 이걸 바꾸게 되면 자, 이렇게 don't have 그 다음에 이렇게 접속사 as를 씁니다. 뭐뭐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충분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너를 방문 못할 것이다 이 말이죠. 두 번째도 would는 반대는 will not입니다. 원래는 will not. 원래는 will not이었겠죠. will not. 그렇죠? 이것을 반대하면 would 이렇게. 충분한 시간이 있다면 방문할 텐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방문 못할 것이다. 됐습니까? 이렇게 문장 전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별표 하나 쳐둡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겠습니다. 가정법 이제는 과거 완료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아까 또 뭡니까? 말 그대로 양쪽 동사에 뭔 쓴 거? 그래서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 썼습니다. 뒤에도 뭐다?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로 쓰면 되죠. 이렇게. 무슨 말인가 하면 앞에도 had pp, 뒤에도 had pp, had 플러스 pp, 즉 과거 완료를 썼다고 해서 우리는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다만 어, 이 뒤에 had가 아니고 have가 온 것은 앞에는 항상 조동사를 많이 씁니다. 조동사, 이렇게 조동사. would, could, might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 때문에 사실은 had를 쓸 수 없고 뭘 쓴다? have. 다시 had pp, had 피피인데 조동사 때문에 동사 원형으로 바꿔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would have pp, could have pp. 됐습니까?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형태가 되고 사실은 형태는 이렇게 되지만 어, 내용은 얘는 뭐다? 과거 사실의 반대입니다. 다시 과거 사실 반대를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하는 이유는 had 플러스 pp 양쪽의 과거 완료 시제를 쓰기 때문에 명칭은 가정법 과거 완료, 하지만 과거 사실의 반대. 밑에다 보겠습니다. 자, had hurried 줄 거고 could have taken 이렇게 가정법 과거 완료죠. 해석해 보겠습니다. 만약 내가 서두른다면 나는 버스를 탈 수 있었을 텐데. 언제? 과거에. 하지만 반대니까 실제로는 과거에 서두르지 못했겠죠. 그래서 요걸 갖다 우리는 직설법으로 바꿔봅니다. 직설법. 직설법 과거로.
직설법으로 바꿉니다. 자, 십 초 어, 시간 주겠습니다. 시작. 됐습니까? 자, 직설법, 기본적으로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직설법 과거로 바꾸면 되겠죠. 직설법 과거로 이렇게. 과거에 서두르지 않았는데, 만약에 서두른다면, 과거에 서두르지 않았기 때문에 쓰지요. 그래서 as 쓰면 as. 누가? I 그대로. 서두르지 않았다. 시제 과거니까 didn't. 동사원형 hurry. 이해됐습니까? As I didn't hurry. 내가 과거에 서두르지 않았기 때문에 콤마. 일단 뭐다? 버스를 탈 수가 없었다. 무슨 시제? 과거. 무조건 뭡니까? 과거 사실의 반대입니다. 무조건 과거 사실의 반대. 따라서 I 어, 버스를 탈 수가 없었다. can의 과거는 could입니다. couldn't 그 다음 뭐다? take 그 다음 뭐다? the bus 이렇게 됐죠? 그래서 아 이거 직설법 직설법은 과거로 이렇게 만듭니다. 직설법 과거 이렇게. 그래서 didn't, couldn't 어, 서두르지 않았기 때문에 버스를 탈 수가 없었다. 하지만 어, 만약에 만약에 서둘렀다면 had plus pp 탈 수가 있었을 텐데 can, could를 그대로 가져와서 could have taken 됐습니까? 이렇게 문장 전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가정법 과거 완료 추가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순 조건과 가정법 과거. 자, 기본적으로 단순 조건은 말하는 내용이 현실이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지요. 하지만 가정법 과거는 어, 가능성 없습니다. 무조건 반대입니다. 반대. 현재 사실에 반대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일찍 일어난다면 이 말은 실제로 일찍 일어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밑에 예문을 보게 되면 일단 단순 조건문은 단순 조건문은 그냥 현재 동사 씁니다. If I get a bonus, 내가 보너스를 받는다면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만약에 받는다면 그다음 will, can, may 그대로 씁니다. 그냥 I will treat you dinner. 너에게 저녁 한턱 쏠게 이 말이겠죠. I will 그렇게 할게 라고. 하지만 가정법 이 과거를 쓰게 되면은 일단 패턴은 과거 동사 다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거를 써야 되고 여기도 would, could, should, might 동사 원형. 자, 이 뉘앙스가 뭐냐면 결국 보너스를 받는다면 이 말은 실제로 보너스를 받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이미 못했어. 현재 사실에 현재 우리 보너스 못 받지만 만약에 받는다면 너에게 저녁을 쏠 텐데입니다. 쏠 텐데 이렇게 쏠 텐데.
실제로는 보너스를 못 받기 때문에 쏠 수가 없다. 전혀 다른 문장이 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단순 조건문은 충분히 실현 가능성이 있다. 보너스를 받는다면 한턱 쏠게. 하지만 가정법은 못 받지만 만약에 만약에 내가 받는다 한다면 쏠 텐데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동사의 과거 동, 시제를 보고 가정법이냐 어, 직설법 단순 조건이냐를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다. 자, 밑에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가정법 과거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과거 씁니다. 과거 이렇게 무조건 조동사의 과거입니다. 이렇게. 내가 로또에 당첨된다면 이 말은 지금 로또에 당첨되지 않았다는 걸 현재에 반영하고 있다. 로또에 당첨 않았지만 만약에 된다면 전 세계 여행을 할 텐데, 하지만 당첨 안 됐기 때문에 여행을 할 수가 없다는 뉘앙스가 전제돼 있고, 하지만 단순 조건문, 단순 조건문은 그냥 win 썼죠. win, will travel 이렇게 단순 조건입니다. 내가 왜냐하면 로또에 당첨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된다면 여행할 거야 라고 미래시였어요. 미래시제. 차이점 알겠죠? 가정법은 과거와 과거 완료 이 두 가지 패턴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와 미래를 써 나타냈다면 이건 가정법이 아니라 단순 조건문이다. 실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됐습니까? 자, 그럼 일단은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오른쪽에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